겐지 꺼내.
민성 겐지 빨리 꺼내라고.
겐지 꺼내.
진짜로?
민지 개, 야, 내가, 우리가 그때처럼 케어해줄게.
난 니네 믿는다 그러.
민지가.
라인 유저야.
아, 그래? 아, 오케이.
어.
아니면 내가 맥크리도 돼. 맥크리가 더 안 준줄 것 같은데?
아, 민지가. 어, 컷!
이거 잘못 말하면 나 태악이야.
라인 부조화. 아, 컷!
라인 딸피, 그렇지, 컷!
야, 겐지 부조화.
겐지 반피.
컷!
컷!
메르시. 메르시, 딸피, 메르시, 개딸피, 메르시, 개딸피.
내가 갈게.
잡으러 갑니다.
오지마, 아나랑 다 있어. 가네.
아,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아나형, 아나형!
아니야, 우리 살았어. 내가 왜 겐지 하고 있지?
야, 킬금, 딜금이다. 다 들어와!
나 왜 궁이 30%지?
그, 겐지 쓸 때 하늘로 써.
하늘로 써서 쓰려고 했는데 순간 바뀌었어, 바로.
라인 부조화. 라인 부조화.
파라는 공격이야.
라인 컷, 라인 컷.
어그로 끌고 있거든.
자리야 부조화. 자리야 딸피.
메르시 딸피, 메르시 딸피.
하나 컷, 하나 컷.
메르시 잡았어.
개새끼. 안 죽어.
겐지 1좀.
아나형?
겐지 개딸피. 겐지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우리 파라궁 찼어, 이거. 서로 뽕주기 잘해.
공격만 열심히 쳐야겠다. 오,
내가 파라 힐 줄게. 라인 힐 줘.
오, 라인 반피.
힐 줄게, 겐지. 누구 딸피였는데?
힐 나도 쓰는 중.
힐. 어이구.
아, 너 자리야 같이 까비.
할만한데, 이거?
아, 메르시 왔어, 메르시 왔어.
됐어.
맥크리 나왔다, 아나 나왔다.
자리야한테 자꾸
아, 뒤에 겐지.
아이고, 아파라.
망치.
왜 뺐지?
빼야겠다.
알겠다.
그냥 맥크리.
빨리.
코아에 자리야궁 있거든, 이제.
나 한번 뚫겠다, 나.
와, 준영아, 나 힐 좀.
그러면 내가 힐러도 됐잖아, 근데.
공식적 딜러 나보다 잘하는 사람이 두 명이나 있는데.
나이스.
오케이, 태경 생겼다.
아, 안 와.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재웠어.
오, 질 뻔했다. 감사, 감사. 됐나?
아, 나 뽕 있어. 이거 마고, 이거 무조건 밀어, 이거.
어, 밀었다.
나이스.
나 쳤어.
7천 넣었어.
어쩔 수가 없어.
나 왜 묶였어?
아, 왜 올라와, 얘가.
나 묶인 거 봤어?
일로 와! 일로 와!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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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다. 형, 나 아파.
야, 찾아봐. 나야, 안 죽어.
그래, 너야, 안 죽어.
아니, 나 힐 좀 줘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힐 줘, 힐 줘, 힐 줘.
아, 그걸 치면 어떡해요, 형.
와우, 아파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너도 안 죽어, 너도 안 죽어.
이거 뭐야, 이거!
아, 죽네?
난 죽어.
형님?
힐러 다 잘렸어요. 잘해보세요.
겐지만 자르면 돼.
근데 못 잘라. 이거를 하늘로 구슬을 쓰면은, 잘못 쐈다.
뭐 할게요? 나 메이 힐 좀.
님 안 죽어요.
자리야, 넌 또 죽어. 일로 와.
라인 힐 밴?
오케이. 잘라고.
라인 개딸피.
오케이.
이건 메이가 캐리했다.
이거 다 붙어야 되는데, 30초밖에 안 남아가지고.
난,
그리고 여기서 메이를 안 한다.
상대 파라 나온 것 같은데. 아니구나. 겐지가 튕겨낸 거구나.
네. 받는다. 뚝뚝뚝뚝뚝뚝. 겐지 반피.
겐지 개딸피. 겐지 세 방 맞췄어. 어차피 못 잡아서 그래.
겐지 반피. 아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나 잔다. 망했다.
이거 왜 자?
튕겨냈으니까 저거.
끊김.
아, 또 컷?
끊김. 자, 이렇게 필요한 건?
너는 어차피 못 비벼, 저거.
아, 못 비비네. 4분, 4분? 야, 이거 정크 필요하다. 아, 난 비비다. 지영씨, 혹시 정크 가능하신가요?
아, 발동시켰는데. 아, 뭐야, 파라 떴네요, 미친.
아, 파라.
오케이.
네, 변수 떴네요.
돌았고요.
Worst of worst 떴네요.
이거 아파요.
자리야 딸피. 못 걸렸다. 나이스. 아파요? 어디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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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파라 컷. 파라 컷.
나이스. 우리 파라 아프대.
안 아파. 나 힐 얼마나 줬는데, 쟤한테.
쭉쭉쭉쭉쭉쭉쭉.
내가 파라 빼고 겐지 나왔다, 또.
겐지. 겐지 반피. 자리야 딸피.
겐지 반.
없어, 아니네.
와, 방벽 이걸?
됐어, 됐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너무 무리했는데, 나한테 차라리 뽕 받게.
겐지 피 반.
아, 나 아파요.
안 아파요, 이제.
겐지 오른쪽으로 온다.
겐지 반피요.
아니네.
밟아.
다행히
아, 제발.
와, 방벽 너무 잘 받아. 야, 밟았다.
이거 봐봐. 다 뒤졌는데요?
어이씨.
이제 앞에서 막아야 되는데.
어. 애들 나이스.
와, 이게 죽는다고?
겐지 이거.
아, 필. 야, 필!
잡았어.
야, 뭐야!
잡았어, 잡았어. 이거 마주고. 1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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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벤.
야, 이 새끼야. 뒤져.
딸피, 딸피.
여기 탱커궁 두 개 다 있거든? 하나씩 아껴 쓰는 듯.
하나씩 아껴 쓸 것 같지가 않아, 얘네가.
야, 내 뽕 누가 받았냐, 근데?
맥크리.
나요.
잘 줬어.
아, 뭐 받았어? 진야, 겐지 오면 바로 말해.
찬이야, 나 힐 가능하니? 고맙다.
겐지 왔다.
너 니끼 왜 망치 못 막을 것 같지?
쟤네 다일벤이 아니구나.
겐지 반피 줄 알아. 야, 겐지 올라갔어.
어?
찬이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졌어.
겐지, 겐지, 겐지.
겐지 개딸핀데? 라인 궁 또 채웠어, 라인 궁 또 채웠어.
오케이, 오케이. 겐지 어딨어?
신지랄. 자, 컷.
얘 망했는데? 이렇게 잘해, 뭔가.
나 아직 안 죽었어.
찌레형 부착! 그렇지!
야, 죽여, 죽여.
똑같이. 가, 임마. 이리로 가.
와, 이걸?
이걸?
와!
우와!
나 안 죽었더니 했어.
우와!
와우, 씨!
이걸 이겼네? 다이아네. 아, 얘 잘했어.
맞아, 잘하긴 했어.
나 얘만 계속 봤어, 진짜.
근데 힘들었어. 이제 나온다?
와, 꺾이는 것 봐.
180도 개 잘해. 와, 이거 이겼다, 그래도.
그래, 이거 이겼다.